많은 생선들이 여름이 되면 살이 무르고 맛이 없어지는데요. 이 녀석은 여름에 살이 더욱 차지고 고소합니다. 제철 맞아 맛과 영양이 풍부한 여름바다의 야생마, 농어. 농어의 건강하고 다채로운 맛 찾아 지금 떠납니다. 우리나라 서해와 남해에 서식하는 농어. 봄부터 여름까지 먹이를 위해 육지 가까운 바다로 이동하고 겨울에는 산란을 위해 깊은 바다로 이동하는데요. 조류가 빠른 거친 바다에 숨어서 먹잇감을 단숨에 잡아 바다의 늑대라는 별칭이 있기도 합니다.
농어는 남해안과 서해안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잡혀요. 보통 먹이가 이제 멸치 같은 작은 생선들인데, 작은 농어들도 이렇게 바닷가 낚시를 하다 보면 많이 잡히는데, 이런 걸 경상도에서 뭐 까시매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근데 농어는 좀 커야 맛있어요. 어, 이만큼 큰 농어가 살이 제대로 붙고 하는 게 한 칠월달, 어, 팔월달 이때 농어를 어, 제철이라고 하죠.
힘좋기로 소문난 농어. 칠월 농어는 바라보기만 해도 약이 된다는 옛말이 있는데요. 가을 산란기를 대비해 영양이 풍부한 여름 농어. 여름에 잡히는 농어는 단백질 함량이 월등히 높고 비타민, 철분도 풍부해 여름 보양 생선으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농어는 깨끗해요. 음, 깨끗하니까 다른 맛을 많이 붙일 수 있죠. 어, 웬만큼 숙성을 하게 되면 감칠맛도 풍부합니다. 어, 그래서 농어는 서양에서도 이렇게 아주 즐겨 먹는 생선이고요.
농어의 주요 서식지인 서해. 농어의 성지로 불리며 여름철 농어 낚시로 유명한 강화도인데요. 이곳에서는 낚시로 잡은 신선한 농어를 맛볼 수 있습니다.
강화 농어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저희가 낚시로만 해가지고 잡아와야 선도가 좋기 때문에 그렇게 고집을 피우고 있습니다.
낚시로 잡은 싱싱한 농어. 서해안에서 잡히는 농어는 몸에 큰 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농어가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이 농어 같은 경우는 점농어라 그래가지고 농어 중에서는 그래도 몸값이 제일 귀한 농어입니다.
서해안 갯벌에서 자란 점농어는 육질이 단단하고 맛있는데요.
농어는 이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농어 부레.
바다의 웅담이라 불리는 농어 쓸개에 간, 껍질까지 버릴 것 없이 알뜰합니다.
껍질도 먹는 겁니까? 예, 껍질이 아주 별미예요. 농어를 드실 때 껍질을 안 드시면 농어를 안 드신 것 같습니다.
어린 고기보다 성장할수록 맛이 좋다는 농어.
이게 농어 등살입니다. 요거는 이제 농어 뱃살 윗부분이에요. 윗부분. 요 부위가 농어 뱃살입니다.
도톰하게 썰어낸 농어회. 고소한 간과 불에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 농어 껍질까지 담아내면 제철 맞아 더욱 차지고 고소한 농어의 완성입니다. 살은 회로 내어주고 남은 머리와 뼈, 내장으로 만드는 농어 요리.
이 요리 이름은 뭔가요?
농어 백숙이에요.
이 흰살 생선은 어, 국물을 내면 아주 깨끗해요. 그래서 보통 농어의 뼈와 머리 이런 것으로 이렇게 육수를 내고 거기다가 살덩어리 넣고 뭐 대충의 뭐 마늘, 파, 뭐 쑥갓, 고춧가루 약간 뭐 이 정도 해서 이렇게 끓여내면 아, 이것도 여름 별미죠. 어, 민어가 여름 보양식 하면서 소문이 많이 났는데 어, 농어도 아, 그만한 생선일 수 있습니다.
푹 끓여내 뽀얗게 우러난 농어 백숙. 무더위에 지친 기력 회복에 좋은 여름 보양식입니다. 쫄깃하고 담백한 맛의 농어회.
등살 같은 경우는 몸통에 비해서 육질이 조금 더 쫄깃해요. 뱃살 같은 경우는 기름지면서도 부드럽다고 해야 될까요? 개인적으로 뱃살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싱싱한 활어에서만 맛볼 수 있는 귀한 농어 부속. 참기름에 찍어 먹으면 고소한 맛이 배가 됩니다.
농어 드시러 강화도로 오세요.
맛집과 카페가 즐비한 서울의 한 대학가. 특별한 농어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있어 찾아가 봤습니다.
농어 카르파치오 지금 준비하는 중이에요.
카르파치오요?
네네. 주로 이태리에서 이제 육고기를 숙성시켜서 하는 그런 음식인데, 숙성된 생선회를 이용해서 카르파치오를 만드는 거예요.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탄생한 카르파치오. 익히지 않은 소고기나 생선회에 채소, 올리브 오일, 레몬즙 등을 가미해 상큼하게 먹는 이탈리아식 전채 요리인데요. 오늘 카르파치오의 주인공은 제철 맞은 농어입니다.
각종 야채하고 파, 뭐 양파, 다시마, 정종 등과 해가지고 숙성시켜서 이제 막 이제 드실 수 있는 상태가 된 겁니다.
숙성된 농어를 얇게 썰어 준비하는데요.
일반 회보다는 조금 얇게 썰어야 나중에 먹을 때 식감이 더 아주 부드럽고 좋거든요.
숙성시켜 감칠맛이 풍부한 농어로 만든 카르파치오. 갖은 채소와 레몬즙이 곁들여져 농어의 부족한 비타민씨까지 보충한 완벽한 농어 요리입니다. 식전 요리인 농어 카르파치오로 입맛을 돋웠으면 이곳의 농어 메인 요리를 만나볼 텐데요.
농어 탕수어입니다. 탕수어라는 거는 통째로 이제 기름에 튀겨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파채와 저희가 만든 소스하고 같이 해서 이제 드시는 겁니다.
손질한 농어를 통째로 기름에 바삭하게 튀겨내는 농어 탕수.
흰살 생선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가장 강력하게 부-, 어, 끌어내는 거죠. 약간의 감칠맛에 부드러움, 어, 색감도 어, 흰살이 주는 시각적인 즐거움이 있거든요. 그걸 바짝, 예, 겉을 칼집을 좀 내서 튀겨내면 기름맛까지 붙어있고 바삭함이, 예, 만들어지니까.
다진 마늘, 고추, 간장 등을 넣고 끓여낸 탕수 소스. 접시에 파채 가득 깔아주고 바삭하게 튀긴 농어에 매콤 짭조름한 소스까지 곁들이면 겉은 바삭, 속은 부드러운 농어 탕수 완성입니다.
비스켓 드시는 것처럼 껍질은 바삭바삭하고 안에 살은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고 또 깊은 맛이 있고
부드러운 농어 탕수 한 점을 김에 올리고 밥, 채소, 톡 터지는 날치알까지 더해 싸먹으면 그 맛이 일품입니다.
음, 이렇게 드시면 또 다른 맛을 또 느낄 수 있습니다. 아주 배가 든든한 술안주가 될 수도 있고요.
크래커에 농어를 올려 까나페처럼 먹는 농어 카르파치오. 농어를 좀 더 특별하게 즐기는 이곳의 방법입니다.
생선 회를 가지고 이 과자하고 같이 먹는 그런 거가 일반 상식으로 맞지 않지만은 드시면 여성분들이 아주 좋아하세요. 아주 분위기 있고 음, 감미로운 음악처럼 맛있습니다. <laughs>
농어의 주요 산지인 전남 여수. 전남 지역은 전국 농어 생산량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제철 싱싱한 농어를 좀 더 특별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
저희 가게에서는 숙회 요리에만 쓰입니다. 그리고 찜 요리에 쓰이고요.
먼저 농어의 비늘을 벗기고 깨끗하게 손질하는데요.
저희 농어 숙회는요, 불로 끄다 보니까 당연히 불향이 나고요. 또 숙성을 두세 시간 시키거든요. 그러면 더 일반 화로보다 훨씬 더 담백하고 맛있는 맛이 납니다.
이 숙회로 먹기에 아주 적당한 생선들이 보통 아, 흰살 생선들이고요. 비린내가 없거든요. 그리고 약간의 기름기가 붙어 있을 때 이게 맛있습니다. 농어는 한 여름 한철에 기름이 조금 붙어 있거든요. 이럴 때 숙회 괜찮죠.
생선 숙회 요리 전문점인 이곳, 농어를 깨끗하게 손질해 껍질째 준비하는데요.
보통 회는 이런 껍질을 벗기고 써는 게 회인데, 일반 화로회인데 여기서는 껍질을 불로 익혀요. 그러니까 불향도 나고 뭐 그런 차이점이 있죠 뭐.
생선 껍질을 불로 익혀내는 이곳의 숙회 요리. 직화로 농어의 불맛을 더해준 뒤 차가운 얼음물에 담궈줍니다.
불에 닫아 보니까 그냥 놔두면 살들이 다 익어버리거든요. 바로 냉각을 시켜줘야 살들이 안 익어요.
재료를 살짝 익혀 쫄깃한 식감을 살리는 농어 숙회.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한 뒤 한두 시간 짧게 숙성시키는데요. 숙성된 농어를 껍질째 도톰하게 썰어냅니다. 쫄깃하고 탱글한 식감에 불맛으로 풍미까지 더한 농어 숙회 완성입니다. 이번엔 농어의 별미 중의 별미, 농어 가마살찜을 준비하는데요.
농어에 가마살을 찌고 있는데요. 가마살은 아가미 밑에 쪽 살이고요. 음, 가마살을 물에 쪄서 나중에 빨간 양념에, 매콤한 양념에 해서 음, 손님들한테 나갈 겁니다.
아가미 덮개 위에 눈 밑으로 이렇게 있는 살인데 어, 이 부분이 납작하게 동그스름하게 이렇게 생겼죠. 결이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탄력이 있으면서 결이 있는데 이거는 조직감이 아주 특이한 거니까 맛있다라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
가마살은 큰 농어 한 마리에서도 조금밖에 나오지 않는 귀한 부위인데요. 쫀득쫀득한 식감이 일품인 농어 가마살찜과 여수의 농어 숙회 한 상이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 탱글탱글한 식감을 자랑하는 농어 숙회. 묵은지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는데요. 직화로 익혀 담백한 농어 숙회와 매콤 쫄깃한 농어 가마살찜까지 여름 농어가 주는 다채로운 맛입니다.
불로 이렇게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비린내도 안 나고 좀 탱글탱글하고 먹기 부담스럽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는 것 같아요.
화로와 다르게 숙회라서 그런지 지금 식감도 더 쫄깃쫄깃하고요. 더 담백하고 입에 살살 녹아요.
힘 좋기로 소문난 농어. 여름에 살이 오르고 유난히 맛이 좋은데요. 농어는 여름이 지나면 맛과 영양이 떨어지고 보기도 어려워진다고 하니까요. 이번 여름이 가기 전에 담백하고 쫄깃한 농어 요리 꼭 한번 맛보시길 바랍니다.